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 제 1926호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8장 22절에서 24절 말씀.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는 바로로 인해 하나님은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은 모두 10가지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애굽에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은 특별히 구별하셔서 재앙이 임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재앙으로부터 구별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기 7장 24절을 보면 첫 번째 재앙으로 피가 된 나일강물을 마실 수 없었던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에서도 바로에게 8장 4절에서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8장 17절에 아론이 지팡이로 땅에 티끌을 쳤을 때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게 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애굽 사람들의 집집마다 파리떼가 가득할 때 8장 22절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은 구별하셔서 파리가 없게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축의 돌림병이 생길 때에도 9장 6절을 보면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인 악성 종기도 9장 11절을 보면 애굽 사람들에게만 생겼습니다. 애굽의 우박이 내릴 때에도 9장 25절에서 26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습니다.
메뚜기가 지면을 덮을 때에도 애굽 사람들의 집에만 가득했다고 10장 6절에 말씀합니다. 흑암이 애굽 전역을 덮었지만 10장 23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10번째 재앙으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들이 죽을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죽지 않고 살아 출애굽할 수 있었습니다. 출애굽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셨고 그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상과 구별하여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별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저희들을 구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죄악 많은 세상으로부터 저희들을 구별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애굽에는 재앙이 임하였지만 이스라엘 민족과 그들이 사는 고센 땅은 무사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여 구속하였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구별하심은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이루어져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기 위하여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도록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이처럼 특별히 구별받은 자들이 되었사오니 구별된 백성답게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코로나를 막기 위해 전 세계가 백신 접종을 시작한 가운데 있사오니 도우셔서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하는 백신 접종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부작용 없이 이 질병으로부터 놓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저희들에게는 육적인 백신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이 더욱 간절하오니 도와주셔서 이 질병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